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올릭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올릭스 금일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올릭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올릭스 금일 어, 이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고요. 장중에 상한가도 어, 찍는 모습을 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 올릭스는 제가 많이 커버를 해드렸는데 에, 주가가 안 좋을 때마다 아, 계속해서 어, 긍정적인 음, 코멘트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아, 오늘 이제 강세를 보여주는 이유는 어, 지금 이제 뭐 여전히 비만 치료제 관련된 기업들이 예, 계속해서 이제 좋은 뉴스가 나오고 상승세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일단은 이제 올릭스와 관련해서 뭐 지금 보게 되면은, 음, 다른, 음, 종목에 비해서, 어, 좀 저평가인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어, 다수의 이 빅파마와, 아, 추가, 아, 계약이 가능하다. 이제 요렇게 이제 나와 있어요. 예, 그래서, 어, 뭐 일단 여기 있는 리포트에 따르자면은 우리나라 바이오주 중에 빅파마와 이제 계약을 체결한 곳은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 올릭스 네 개 기업뿐이다. 그래서 어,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이들 기업은 바이오주가 올라갈 때 항상 올라가는 종목이에요. 에이비엘 바이오까지는. 그리고 시가총액이 대부분 다 삼조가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죠. 어, 그런데 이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릴리랑, 그리고, 어, 뭐 좀 분야는 다르긴 하지만은 음, 뭐 화장품 쪽에 로레알 쪽이랑, 어, 계약을 했죠. 그런데 이게 급등해서 그렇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일조 원, 어, 그 내외로 왔다 갔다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어, 일조 원 왔다 갔다 할 때조차도 보게 되면은 계속해서, 어, 좋은 소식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기, 비만 치료제 이슈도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 탈모 치료제 이슈도 나왔고, 어, 다른 것도 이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 예, 주가가 이제 못 오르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아, 주가가, 아, 크게 이제 올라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뭐 저런 리포트도 있고, 또 이제, 어, 지금 메쉬 치료제와 관련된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그리고, 어, 올릭스 같은 경우도 어, 지금 음, 메쉬, 그러니까 뭐 비만 치료제 메쉬 뭐, 어, 좀 대부분 좀 비슷비슷한 뭐 그런 쪽인데, 예, 이 알엔에이 쪽으로 이제 기반으로 한 플랫폼으로 한 거는 또 이제 올릭스가 또 유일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어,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주가가 이제 크게 오르는 그런 상황인데, 어, 지금으로서는 이제 신고가죠. 이 종목이 지금 신고가인 상황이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신고가에서 계속해서 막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에, 최종적으로는 이를 돌파를 함으로써 어, 추가 상승이 이제 가능하다. 그리고 지금 바이오주들 분위기가 조금씩 이제 좋아지고 있는 그런 단계이기는 한데, 예, 보게 되면은 대부분 이제 비만 치료제 기업들이 더 먼저 치고 나가는 그런 모습을 예, 보여줍니다. 그래서 어, 가장 선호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가 아, 올릭스이기 때문에 음, 지금 계속해서 지켜볼 만하다. 아, 그리고 어, 지금으로서는 장대 양봉이 이제 하나 나왔고 어느 정도 추가 상, 추가 상승을 이제 노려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기관 외국인 매수세가 이렇게 유입이 되는 걸 봐서는 어, 추가적인 상승세가 더 나와야 된다. 아, 그래서 어, 추가적인 상승세가 좀 나와서 어, 좀 overshooting한다, 좀 많이 오른다 싶을 때쯤에 음, 이제 예, 매도를 하셨다가, 아, 그리고 이제 조정이 올 거예요. 조정이 오면은 항상 바이오주는 비만 치료제 관련된 기업들 중심으로 일단 매수를 해두면은 어, 지금까지는 거의, 거의 백 퍼센트 확률로 올라갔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올릭스도 한번 또, 어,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올릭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